어느 날은 찬 골목 어귀, 어느 날은 낯선 역 대합실, 지붕도 담도 없는 밤을 조용히 견디고 계신 당신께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참된 안식처는 벽이 아니라 마음 안에 있다. 집이 없어도 당신은 결코 버려진 존재가 아닙니다. 불빛 아래 앉은 그 시간에도 부처님의 자비는 당신을 덮고 있습니다. 따뜻한 말 한마디가 춥고 긴 겨울을 이긴다. 세상이 당신을 무심히 흘려보냈을 때도 당신의 존재는 결코 작아지지 않았습니다. 누구보다 오래 버텨온 삶 그 자체가 수행이며 존엄입니다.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지요. 고요한 마음에 머무는 자, 어디든 집이 된다. 눈길 한번 마주칠 이 없는 거리에서도 당신이 나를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. 집은 단지 공간이 아니라 당신이 존재해도 된다고 말해주는 온기이니까요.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버텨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당신이 언젠가 마음 편히 눕고 눈 감을 수 있는 밤이 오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이 말이 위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인연 함께 해주세요. 혹시 당신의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왕눈이가 귀 기울이겠습니다.